안녕하세요. 지난해 결혼한 평범한 30대 여성입니다. 남편이랑은 연애만도 3년이나 했고 그 사이 어느 다른 연인들처럼 다툼도 있었지만 그래도 돌이켜 생각해보면 비교적 평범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별 문제 없어 보이는 제가 왜 사연을 보내게 되었냐고요? 그건 바로 정신 나간 어머님과 신우 때문입니다. 발단은 지난 달이었습니다. 어머님이 신우가 유학을 가고 싶어 한다는데 저희 부부더러 한 1,000만 원만 보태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말씀이 부탁이 아니라 어찌나 당당하고 마치 명령같이 들리던지 저는 순간 제가 어머님께 무슨 빚이라도 졌나 싶었다니까요. 가족이니까 돕고 살아야 한다는 말씀을 덧붙이셨는데 가족이라 그 말 한마디가 저로 하여금 지나간 시간들을 되짚어보게 만들었습니다. 남편과는 결혼 전 약 반년 정도 동거를 했었어요. 남편은 당시 회사 근처에서 오피스텔 전세를 얻어놓고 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계약이 끝나는 시기도 애매해졌고 그렇다고 월세로 돌리자니 세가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그러자 남편이 먼저 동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저도 당시 회사 근처에서 전세로 살고 있었는데 제가 살던 곳은 방도 두 개고 하니까 자기가 잠깐 신세 좀 지면 안 되겠냐대요. 솔직히 저는 동거 자체는 생각도 해본 적이 없었고 내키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미 양가 부모님까지 다 배웠고 결혼 이야기까지 오가던 마당에 싫다고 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남편이 왜 그런 이야기를 꺼낸 건지 사정도 뻔히 알고 있었으니까요. 게다가 제가 거절을 하면 남편이 그 6개월 더 살자고 집을 다시 구하던지 해야 했는데 그렇게 되면 저희 결혼 자금에도 영향이 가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저런 조건들을 따져봐도 동거 말고는 딱히 방법이 안 보였어요. 그런데 막상 같이 살아보니까 꼭 나쁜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남편이나 저나 둘 다 본가가 지방이다 보니 자취생활은 10년이 넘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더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이 낯설기도 하면서 동시에 뭐랄까 안정감을 느꼈다고 해야 할까요. 집에서 같이 저녁 먹을 사람이 있다는 사실 자체가 퇴근길을 기분 좋게 만들더라고요. 인기척이 느껴지니 사람 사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물론 생활 습관이 다른 부분이 있었기에 불편한 부분도 아예 없는 것은 아니었지만 어차피 결혼하면 한 번쯤은 겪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니 그렇게 못 견딜 일도 아니었지요. 그런데 그렇게 남편이랑 같이 산 지 두 달쯤 되어갈 무렵 어머님께서 신우를 좀 데리고 있어달라며 부탁을 해오셨어요. 신우는 당시 저희 집에서 30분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대학에 다니고 있었는데 그때가 졸업을 앞둔 마지막 학기였거든요. 그동안엔 엄한 아버님 때문에 본가에서 서울로 거진 왕복 3시간씩 들여 통학을 하고 있었고요. 아무튼 그런데 이제 막 학기다 보니 취업 준비다 뭐다 시간이 아깝다면서 저희 집에 있게 해달라고 시부모님을 졸랐던 모양이에요. 솔직히 이 이야기를 듣고 좀 어이가 없었습니다. 100번 양보해서 시간이 아깝다는 말도 서울에 있고 싶은 마음도 저도 이해는 했지요.
하지만 당시 어쨌든 결혼 전이었고 집도 제가 계약한 제 집이었잖아요. 자기 오빠인 남편은 엄연히 저에게 신세를 지는 중이었고요. 그러니 저에게 먼저 물어봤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대요. 그리고 말이 좋아 부탁이지 결혼 앞둔 예비며느리인 제 입장에선 어머님의 말씀은 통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상황이 마음에 들고 안 들고를 떠나 선택지가 없었던 거지요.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알겠다고 하고 신우랑 같이 살게 되었네요. 솔직히 처음엔 속상했지만 그래 평생 살라는 것도 아니고 세네 달만 살면 된다 하니 지혜롭고 사이좋게 지내야겠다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가 어떻게든 싫다는 의사를 전했어야 했습니다. 솔직히 남편하고도 별 문제 없이 살았고 신우도 남편과 피를 나눈 남매이니 성격이라던가 성향이라던가 비슷하지 않겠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너무 순진했던 걸까요? 신우의 성격은 남편과는 정말 판이하게 달랐습니다. 매사 시원시원하고 그러면서도 옳고 그름을 따질 줄 알았던 남편과 달리 신우는 소위 경우라는 게 없더라고요. 제가 신우랑 있었던 일을 다 말하자면 끝도 없는데 한두 가지만 말해볼게요. 일단 저는 퇴근 후엔 항상 간식이라던가 먹을 걸 사들고 집에 갔어요. 원래는 간식을 그다지 좋아하는 편이 아니었는데 남편과 같이 살기 시작한 이후로는 그렇게 같이 뭐라도 먹으면서 TV도 보고 영화도 보고 그러는 게 좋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신우가 오게 된 이후로는 저희 둘 것만 달랑 사갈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인원수에 맞춰서 3개씩 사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제가 일일이 말하지 않아도 하나는 남편 거, 하나는 제 거, 하나는 신우 거 이렇게 암묵적으로 정해져 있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어이없게도 제가 씻고 나온다던가 제가 잠깐 다른 일을 한다던가 그러면 그새 제 몫의 간식이나 먹을거리가 사라지고 없는 겁니다. 막말로 냉장고에 있던 간식을 쥐가 물어갈 리도 없고 도둑이 들었을 리도 없고 그런데 그럴 때마다 남편도 신우도 자긴 아니라고 딱 잡아떼더라고요. 정말이지 그 2, 3천 원짜리 간식 때문에 마치 형사라도 된 것 마냥 따지고 들기도 뭐해서 그냥 몇 번을 넘어가긴 했는데 몇 번 비슷한 일이 반복되니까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젠가부턴 저도 제 몫의 간식은 저랑 남편이 쓰는 방에 따로 챙겨놓거나 냉장고 깊숙이 숨겨놓고 그랬네요. 그래도 결국엔 없어지기 일쑤였지만요. 아무튼 그런 날들을 보내던 중 하루는 대대적으로 대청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신우한테도 대청소한다고 시간 비워놓으라고 했었는데 신우는 까먹었다며 홀랑 외출한 상황이었고요. 얄미워서 신우가 쓰는 방은 빼고 해버릴까 하다가 그러다 괜히 문제 생기면 집주인한테 전화 욕먹지 싶어서 그 방도 청소를 해주려고 방문을 열었는데 세상에 막말로 돼지우리가 따로 없더라니까요. 하루에 샤워도 2번씩 하고 화장을 하는 건지 그림을 그리는 건지 그렇게 공들여 화장도 하는 신우였는데 방은 아주 개판을 쳐놨더라고요.
그리고 그 상황에서 저를 더 황당하게 한 건 그간 없어졌던 간식들의 포장지나 비닐들이 다 신우빵 침대 밑에서 나왔다는 거지요. 그 쓰레기를 다 끄집어내서는 거실을 청소 중이던 남편을 불러서 직접 한번 보라고 했어요. 남편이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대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짜증은 짜증대로 나 있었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청소를 하다 보니 신우의 누래진 이불이 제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저희 집에 온 이후로 자기가 매일 덮고 자는 이불을 한 번도 빠는 걸 못 봤다 싶대요. 남편더러 아가씨는 이런 게 찝찝하지도 않나 봐 어떻게 이래놓고 살지. 한마디 했더니 집에서는 어머니가 다 해주셨으니 그런 거 아니겠냐며 그래도 동생이랍시고 감싸더라고요. 그리고 한편 저는 저대로 좋은 마음으로 청소하는 김에 다 해주자 싶어가지고 이불을 들쳤더니 거기엔 또 생각지도 못한 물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제 옷들이었지요. 그동안 찾아도 없길래 내가 세탁소에 드라이라도 맡겨놓고 안 찾아왔나, 친정에 갖다 뒀나 하고 막연히 생각만 하고 있던 옷들이 거기 다 있더라니까요. 같이 이불을 끄집어내던 남편도 신우 침대 위에 아무렇게나 포개진 제 옷을 보더니 한숨을 푹 내쉬대요. 그리고는 잠시 저를 쳐다보더니 그대로 신우한테 전화를 하러 가더라고요. 저는 저대로 어이가 없어가지고 남편을 말려야겠다 뭐 그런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한두 시간이나 지났을까? 신우가 집에 들어왔어요. 그런데 저는 솔직히 신우가 꽤나 기죽어서 들어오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웬걸. 자기가 뭘 잘했다고 아주 기세등등해서 들어오대요. 그리고는 저더러 한다는 말이 방주인도 없는데 방문을 열어보는 게 어딨냐면서 저더러 매너가 없다고 아주 발악을 하는 거예요. 방구 낀 놈이 성낸다고 해야 하나? 황당해서 제가 신우더러 아가씨는 할 말이 지금 그거밖에 없어요? 그동안 내 간식이랑 그런 거 아가씨가 다 갖다 먹은 거 맞죠? 그리고 남의 옷은 왜 이렇게 숨겨놨어요? 언제 와서 가져간 거예요? 하곤 다다다다 쏘아댔습니다. 신우가 당황을 한 건지 점점 목에 핏대를 세우더니 기껏 한다는 소리가 자긴 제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대요. 저더러 혹시 자길 쫓아내고 싶어서 제가 이런 상황을 꾸민 것 아니냐는 헛소리까지 하더라니까요. 아주 신우가 눈을 희번덕거리면서 달라드는데 쌍욕을 해줄 수도 없고 이걸 어떻게 하지 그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어요. 벼랑간 짝하는 소리와 함께 남편이 신우뺨을 때렸더라고요. 그러면서 지금 뭘 잘했다고 그러냐며 저한테 당장 사과부터 하라 했습니다. 하지만 신우는 사과 대신 벌게진 뺨을 부여잡고는 남편과 저더러 재수없다며 욕을 하곤 그대로 집을 나가버리대요.
그리고 이튿날 신우는 보란듯이 어머님과 함께 집에 들어왔어요. 밤새 걱정했기에 안심이 되면서도 동시에 어머님을 뭐한다고 모시고 왔나 싶어서 솔직히 한심하더라고요. 일이 커질 것은 불보듯 뻔한 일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과 남편이 정말 누구누구 목소리가 더 큰지 겨뤄보는 것도 아니고 아주 고성을 내지르며 한마디로 난리가 났었네요. 그리고 며칠 뒤 신우는 치사하고 더럽다며 짐 빼서 저희 집을 나가더라고요. 생활비도 한 푼 안 내면서 밥은 따박따박 다 챙겨 먹고 잠도 잘 자놓고 말이에요. 여기까지 적고 나니 그런 꼴을 보고도 제가 왜 결혼을 했는지 궁금하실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솔직히 그 당시 상황이 거지 같긴 했어도 제가 직접적으로 피해를 입은 건 없었거든요. 물론 제가 잘못한 것도 없었지만요. 아무튼 그래서 당시엔 생각하기를 어머님 아버님과 같이 살 것도 아니고 신우랑도 매번 마주칠 것도 아닌데 남편만 괜찮으면 됐다고 단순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런 면에선 앞으로도 시댁 식구들 대 저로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남편이 제 편을 들어주겠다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면 믿고 살아도 되겠다 싶어서 결혼은 계획대로 진행하게 된 거지요. 하지만 막상 식을 올리고 나니 시자는 시자구나 싶대요. 신혼여행에서 다녀오고 얼마 되지 않아서 아버님 생신이었거든요. 남편과 함께 선물을 사들고 시댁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현관문을 열어주시는 어머님 표정이 무척이나 어둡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귓속말로 혹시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으니 남편도 영문을 모르겠다는 눈치였지요. 하지만 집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어머님이 저에게 앞치마를 거의 집어던지다시피 주시면서 아버님 생신인데 점심때 딱 맞춰오는 며느리가 세상 천지에 어딨냐 화를 내시대요. 제가 당황해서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1시에 식사하자고 하지 않으셨냐, 그래서 지금 왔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때 시계는 12시 40분을 막 지나고 있었거든요. 그러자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1시에 식사하자 했으면 최소한 11시까지는 와서 점심상 차릴 생각을 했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시는데 솔직히 황당하더라고요. 남편과 결혼했다는 이유 하나로 남편도 챙기지 않는 아버님 생신상을 제가 차려야 하는 건지, 그리고 그걸로 욕을 먹어야 하는 건지 어느 것 하나 제대로 납득이 되질 않았으니까요. 게다가 집에는 신우도 있었는데 신우는 거실에서 아버님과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버님 생신상이 중요한 일이었다면 신우랑 어머님이 하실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싶대요. 어머님께 욕을 먹는 내내 이 집안에서 난 뭐지? 하는 생각만 들고 피곤하더라고요. 솔직히 마음 같아선 아버님 생신이고 뭐고 다 집어치고 당장이라도 자리를 박차고 그 집에서 나오고 싶었지요. 하지만 이제 막 시집온 며느리가 그런 생각을 행동으로 옮길 만한 패기는 없었어요. 할 수 있는 일이라곤 그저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게 밀어넣고 준비해간 선물 건네드리고 불이 나게 서울로 올라오는 것뿐이었달까요.
그리고 지난 연말에는 남편과 제가 2박 3일로 여행을 다녀왔거든요. 그런데 그때 시누가 저희 집이 비니까 저희 집에서 자기 친구들하고 파티를 하면 안 되겠냐고 또 어머님께 물어본 모양이에요. 네, 이번에도 저나 남편이 아닌 어머님한테 먼저 허락을 구했더라고요. 그리고 어머님은 그런 시누에게 그러라고 허락을 하셨다면서 저희 현관 비밀번호를 물어보셨습니다. 하지만 일전에 당한 바가 있으니 같은 실수를 두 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안 된다고 딱 잘라 거절을 했네요. 그러자 시누가 어머님과 저희 남편에게 서운하네 어쩌네 아주 난리를 친 모양이에요. 오죽했으면 어머님이 저희 부부를 소환해 하나밖에 없는 시누이라면 잘해주라고 여러 번 당부까지 하셨을까요? 그리고 그런 일들이 몇 번이고 반복되는 와중에 학비를 보태주란 소리가 나온 겁니다. 제가 도와주고 싶을 리가 없지요. 그래서 엊그제 어머님께 학비는 못 보태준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지나간 온갖 옛날 일들을 다 끄집어내서는 저더러 마음 씀씀이가 작다 야박하다 그러니 시누가 너를 불편해하는 거다. 별의별 안 해도 되는 소리까지 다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결국엔 어른한테 이런 표현은 쓰고 싶지 않지만 저는 어머님이 스스로 당신 발등을 찍으셨다 생각합니다. 어머님이 아무 말이나 막 하신 덕분에 저는 시누는 물론이고 앞으로 시댁 누구에게도 돈 한 푼 쓰지 않겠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으니까요. 솔직히 어머님은 말끝마다 가족이니까 가족이니까 하시지만 제가 정말 이 집에서 가족이 맞나 싶어요. 명절이고 뭐고 모였다 하면 남들이 하기 싫은 일이 제가 할 도리이고 남들이 모른 채 하는 일이 제가 알아서 먼저 챙겨야 하는 일이고 그러면서도 누구 하나 저는 어떤 사람인지 뭘 좋아하는지 묻지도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았거든요. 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관심도 없으면서 가족을 운운한다. 솔직히 너무 가식적이지 않나요? 정말이지. 시간이 갈수록 제 안에는 억울한 마음이 쌓이고 있네요. 남편과 이혼을 하지 않는 한 어머님과는 사이좋게는 아니더라도 형식적인 관계는 유지해야겠지요. 그래서 딱 거기까지만 할 생각이에요. 시댁과 대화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며 가족이 되려는 노력을 하고 싶지도 않네요. 신혼의 초창기 때는 그래도 어떻게든 인정받고 싶은 욕심이라도 있었지만 만날 때마다 영혼이 털리는 마당에 이젠 인정 같은 거 안 받아도 되고 차라리 모른 채 해주셨으면 좋겠다 싶어요. 남편도 이런 상황을 잘 알고는 있지만 한다는 말이 자기가 달리 해줄 수 있는 것이 없다며 딱따구리 마냥 미안하단 소리만 합니다. 그런 남편을 탓하자는 건 아니에요. 솔직히 남편 말대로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뭐라도 달리 할 수 있는 일이 없거든요. 더 까놓고 말하자면 하고 싶지도 않고요. 그저 앞으로도 시댁과는 이 정도의 거리를 유지하며 살 생각입니다. 그게 남편이나 제가 저희 가정을 지키는 길이 될 것 같으니까요.